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지금은 이천십팔 년 사월 십팔 일 저녁 일곱 시를 넘고 있는 시간입니다. 광화문에서 방송을 합니다. 어, 이른바 민주당원 댓글 조작 사건 또는 댓글 조작단 사건, 조작단 사건이 어, 하루가 갈수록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지금 문재인 정권이 심혈을 기울여서 추진하고 있는 대북 정책을 덮을 가능성도 많고 오는 유월의 지방선거에 상당한 영향을 끼칠 것 같습니다. 이게 더 악화되면 문재인 정권의 존립에도 영향을 끼칠 정도의 사건으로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정치적 사건 중에서 폭발력을 가진 모든 요소를 다 갖추고 있습니다. 이게 문재인 정권의 워터게이트 사건이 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은 이, 이 사건의 막 주범 역할을 할, 했다는 김모, 필명은 드루킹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주도해서 만든 어, 문재인 후보 지지, 지지 그룹 경인선, 한자로 경인선인데 경제경자에다 사람 인자 앞선자, 경제도 사람, 사람이 먼저다를 한자로 줄여서 만든 이 단체와 문재인 대통령 부인 김정숙 씨의 관련성을 보여주는 동영상이 공개가 되었는데, 누가 공개했느냐? 바로 이 경인선, 경인선의 자체 블로그에 한 십 초 분량의 유튜브 동상이 올려졌습니다. 그것도 참 이상합니다. 이게 지금 수사망이 좁혀온다고 생각했는지 이 김씨 측에서 일종의 자구적 조치를 취하는 것이 아니냐. 우리가 이만큼 많이 알고 있다. 함부로 건드리지 마라. 이런 암시를 주는 것이 아닌지 하는 생각까지 듭니다. 어, 이게 날짜가 보니 작년 사월에, 작년 사월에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경선장, 경선장에서 있었던 동영상인데, 김정숙 씨가 경인선 회원들, 회원들을 만나려 인사차, 고맙다는 인사차 가려고 하니까 경호원이 내려가면 안 된다고 이렇게 잡았지만은 김정숙 씨는 경인선 회원들을 만나서 격려했다 하는 상황을 보여주는, 보여주는 동영상입니다. 어, 김 씨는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이렇게 글을 남겼답니다. 김명수, 김정숙 여사가 경인선에 가고 싶어 하셨던 이유, 문재인의 가장 날카로운 칼 경인선, 뭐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렇다면은 문재인 대통령도 이 김씨 드루킹을 알고 서로 밀접한 상호 지원 관계가 아니었느냐 하는 의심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제 청와대는 우리도 피해자다, 우리도 김씨의 피해자다 라고 주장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단체의 운영비가 얼마나 되느냐, 연간 십일억 원이라는 이야기도 있고 홍준표 씨는 그 정도를 넘을 것이다. 그러면 이 운영비를 누가 대었느냐? 이 여론조작 팀에 누가 돈을 대었느냐? 그럼 자금을 추적하면은 그건 뭐 쉽게 나올 것입니다. 요사이 검찰, 경찰이 이 애국단체 활동가들에 대한, 그리고 애국단체에 성금을 보낸 사람들에 대한 광범위한 계좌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의 한 십분의 일만 기울이면은 이 금방 나올 사건입니다. 이 수사가 아주 쉬운 사건입니다. 너무나 공개적 활동을 했으니까 이 수사는 집, <coughs> 집념 있는 경, 형사 한 다섯 명만 있다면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사건입니다. 만약 이 사건이, 이런 댓글 조작이, 댓글 조작이 과거의 새누리당, 그 앞에 한나라당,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일어났으면 어떻게 했을 것이냐, 어떻게 검찰이 나왔을 것이냐 하는 데 대해서 이 월간조선의 백승구 기자가 아주 재밌는 시나리오를 이 월간조선 뉴스룸 사이트에 실었습니다.
아주 기자의 상상력이 흥미롭습니다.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른바 댓글 조작 사건의 주범 김모 씨가 자유한국당 당원이었거나 최소한 그쪽 실세 정치인의 끄나풀이었다면 현 집권 세력의 희망대로 이십 년 이상 민주당 집권 시나리오 가능성은 더욱 커졌을 것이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을 적폐로 몰아 보수 우파 근거지를 타격한 민주당으로서는 잔존 보수 적폐 세력 홍준표 자유한국당 일당을 일거에 청소하는 호기로 삼았을 수도 있다. 민주당은 눈앞에 다가온 육일삼 지방선거에서 광역기초단체장까지 싹쓸이하는 대승을 거뒀을 것이고 청와대발 개헌까지 얻어낼 공산도 컸을 것이다. 검찰과 경찰도 열심히 뛰었을 것이다. 수사 초기 드루킹의 한국당 당원 또는 끄나풀을 밝혀냈다면 검경은, 검경은 즉각 해당 의원을 소환하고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자금 출처도 조사하고 주변으로 확대 수사해 사건의 배후를 철저히 파헤쳤을 것이다. 그런데 하필이면 주범이 민주당원이라니. 그것도 친문 핵심 김경수 의원이 연루돼 있고 인사청탁 사실이 드러나면서 백원우 청와대 민정비서관 이름까지 등장하니 수사기관으로서는 참으로 난처한 입장에 처해 있다. 이런 점에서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은 정치 스캔들, 즉 게이트로 비화할 구성 요건을 갖추고 있다. 우선 대통령과 가까운 실세 인사가 등장하고 인사청탁 등 대가성이 의심되는 거래가 깔려있고 관련 당사자들은 사실이 아니라고 계속 부인하면서 여기에 진실을 추구해야 할 수사기관이 쉬쉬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만 봐도 그렇다. 이럴 경우 대개 반대쪽에서는 장외투쟁 등 정치적 파상공세를 펴기 마련이다. 당장 한국당은 특검을 외치고 있다. 이 백승구 기자의 이야기대로 이렇게 검, 검찰, 경찰이 열심히 뛰면서 지금 자유한국당을 완전히 괴멸시키는 수사가 진행되었을 텐데 지금은 너무나 조용하다, 소극적이다, 축소하려고 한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면은 어떤 검경이 살려면은 검찰과 경찰은 지금 기로에 서 있습니다. 좌파 정권의 심부름 역할 또는 부역기관이 될 것이냐, 아니면 헌법 제칠 조대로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로서 정치적으로 독립된 수사를 할 것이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사느냐 죽느냐입니다. 이 사건을 어떻게 다루느냐. 장제원 자유한국당 수석대변인은 오늘 논평을 통해서 청와대와 민주당은 댓글 조작단이 문재인 대선 캠프 산하 조직이었는지 밝혀라. 더 늦기 전에 특검에 동의하라고 나섰습니다. 이 논평이 상당히 아주 직설적이니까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댓글 조작단 사건과 관련해 청와대 민주당 김경수 의원 드루킹, 드루킹이 뒤엉켜 아수라장이다. 집권 세력 전체가 이구동성으로 과대 망상증, 망상증 환자 드루킹에게 당한 피해자를 자처하며 권력형 피해 망상증을 호소하고 있다. 이 표현이 재밌네요. 권력형 피해 망상증인데 권력층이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좀 그렇습니다. 김경수 의원은 제정신이 아닌 드루킹이 추천한 인물을 청와대에 청거하고 청와대는 그 인물을 불러 면접까지 했으니 누가 진짜 제정신이 아닌 사람인지 헷갈릴 지경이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집권 세력 전체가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발뺌하며 피해 망상증을 호소하는 것일까? 지금까지 언론을 종합해보면 드루킹은 사실상 문재인 대선 캠프 사람이고 여론조작단은 캠프 산하 댓글 전문 조직이었으며 이번 사건은 대선 기여자에 대한 논공행상 과정에서 터진 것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해석이다. 드루킹이 요구했던 오사카 총영사와 민정수석실 행정관 자리는 여론조작 기획자가 내민 일종의 대선 빚 청구서인 것이다. 결국 드루킹이 댓글 조작을 통해 대선에 기여했으니 정권 실세를 통해 오사카 총영사와 민정수석실 행정관 자리를 달라고 협박하고 청와대는 그 협박에 절절 매며 민정비서관까지 나서 인사, 인사추천 대상자를 면담하는 이런 참담한 모습이 대한민국을 움직이고 있는 집권 세력의 민낯인 것이다. 민주당 더 늦기 전에 특검에 동의하라. 이 정치평론가 서정욱 변호사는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부실수사, 늑장수사, 은폐수사, 꼬리자르기, 축소수사, 봐주기 수사, 눈치 보기 수사 등 한마디로 현재의 검경수사는 검찰, 경찰 수사는 진실을 파헤치고 법에 따라 엄단하겠다는 의지를 전혀 찾아볼 수 없다.
검찰의 부실 수사도 경찰보다 덜하지 않다. 검찰은 선관위가 대선 직전에 지난 삼월, 지난해 삼월 이십삼일 드루킹이 불법 선거운동을 한다는 제보를 받아 수사 의뢰했는데 형식적 조사로 바로 무혐의 처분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뒤늦게 언론 보도로 공개되기까지 검경은 숨기고 덮고 꼬리 자르고 감싸기에 급급했다. 이 백승구 기자의 보도에 의하면 지난 일월 이십칠일 이해찬 민주당 의원은 민주연구원과의 대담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이십 년 이상 민주당 정권을 이어가야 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적어도 너댓 번 계속 집권해야 정책이 뿌리내려서 정착되는 것이고 오랜만에 집권했는데 계속 집권해야 한다라고 했다는 겁니다. 자, 과연 그렇게 될까요? 보수는 분열로 망하고 좌파는 오만으로 좌충수로 망한다는 법칙이 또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좌파가 좌충수로 망하는 것은 그 이유가 있습니다. 어, 오만하니까, 무능하니까 무모해지는 것입니다. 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 좌파의 특징은 자기가 믿는 신념이 절대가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실을 무시합니다. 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과학까지 무시합니다. 원자력 발전소, 원자력 발전 백지화 선언이 바로 과학을 무시하는 것이죠. 그 부메랑이 어떤 식으로 앞으로 문재인 정권을 덮칠 것인지 그건 또 아주 남아있는 문제입니다. 현실, 사실, 그리고 하나 더 무시하는 게 있습니다. 헌법입니다. 현실, 사실, 과학, 헌법을 무시하면서 스스로 공정하다고 합니다. 스스로 민주주의 한다고 그래요. 특히 문재인 대통령은 법률가인데도 여러 차례 헌법과 법률을 공개적으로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이라는 이 체제가 거기에 따라갈 것이냐, 아니면 대한민국이라는 제도가 거기에 반발을 하고 견제를 할 것이냐. 지금 견제하는 기능이 충분하지 않지만 작동하고 있습니다. 중앙선관위가 김기식 전 금융감독원장의 행태에 대해서 위법이라고 유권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러났습니다. 이번에 이 이른바 드루킹, 이건 또 최초 보도가 한겨레 신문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은 한국이 가지고 있는 언론 자유, 자유의 한 특징이죠. 특징. 언론은 진영 논리로 움직이기도 하지만은 엄청난 사실이 있을 때는 또 그 사실을 따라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김광동 나라정책연구원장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신성민 월간조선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만약 진보도 업적을 쌓고 건설의 방향으로 간다면 이십 년 집권이 가능하다. 그러나 현 정권은 적폐청산, 보수궤멸 이 방법으로 가기 때문에 이십 년이 아니라 이 년도 못 갈 것 같다. 지금 오랜만에 야당이 단결을 했습니다. 자유한국당 그리고 바른미래당, 특히 바른미래당은 안철수 씨가 주도하는 정당인데 안철수 씨가 이 드루킹의 여론 공작에 자신이 희생되었다 하는 그런 또 분노를 가지고 있는가 봐요. 그래서 특검 특검하고 있습니다. 어, 야당이 과반수를 가지고 있으니까 뭉치면 특검이 가능합니다. 특검 검사는 과거의 관례에 따라 야당이 추천한 사람을 임명하는 게 아마 맞을 겁니다. 바로 박근혜 당시 대통령 수사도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세계 정치에 하나의 법칙이 있어요. 외교를 잘해가지고 내치의 실패를 덮는다. 그런 것은 안 통한다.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로컬이다. 지역이라는 겁니다. 지역. 내치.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과의 뭐 드라마틱한 뭐 합의를 통해서 지금 국내에서 벌어지는 이런 문제를 덮으려고 할지 모르지만 그거 실패합니다. 뭐 예가 많죠. 외교 잘하고도 정치 잘못해가 망한 사람 많습니다. 바로 좋은 예가 닉슨 대통령이죠. 닉슨 대통령은 외교의 천재였습니다. 특히 중국과 화해를 해가지고, 중국과 화해를 해가지고 냉전 전략을 바꾼 사람입니다. 중국을 소련 진영에서 떼어내가지고 미국과 손잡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세계의 전략 구도를 바꾼 사람입니다. 그러나 워터게이트 사건 때문에 아주 사소한 거죠. 워터게이트 사건은 사소한 겁니다. 닉슨 대통령이 시킨 것도 아니에요. 그 밑에 충성분자가 야당 선거운동본부를 도청하려고 하다가 그것도 경찰한테 붙들리는 바람에 그것을 수사하는 것을 방해하고 은폐한 그것 때문에 닉슨이 물러가, 물러났습니다. 위대한 전략가도 아주 사소한 거에 의해서 물러나는 게 이게 정치의 생리입니다. 이번 이 드루킹 사건이 아마 앞으로 다가올 문재인 김정은 회담도 덮고 트럼프 김정은 회담도 덮고 이 정권을 파묻어 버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정도의 폭발력이 강한 게 이 안에 있습니다. 왜 폭발력이 강하냐? 바로 국정원 댓글 사건을 트집 잡아가지고 사실상, 사실상 박근혜 정부를 몰아내고 반공 우파 세력을 숙청하는 바로 그 키워드가 댓글이었어요. 그 댓글보다는 이번에 이 댓글은 그 문제가 한 만 배쯤 더 엄청난 문제입니다. 국정원 국방부의 댓글은 공산주의자와 싸우는 댓글이었고, 이 드루킹이라는 사람이 쓴 댓글은 조작, 여론을 조작하기 위한 댓글이었으니까 그것은 질이 다릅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조직적으로 여론을 조작해서 선거를 통해서 정권을 만들겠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쿠데타와 같습니다. 민주주의와 법치, 국민들의 분별력을 망가뜨리려는 선동, 이걸 집권 세력이 한다면은, 국민들의 분별력을 망가뜨리는 선동을 집권 세력이 한다면은 이것은, 이건 이 자체가 반역입니다. 반역입니다. 이거는 일종의 국헌문란이에요. 그래서 검찰, 경찰 이제는 믿을 수 없다. 그럼 특검, 특검을 통해서 이 사건을 명쾌하게, 명쾌하게 과거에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했던 그 이상의 집념으로 명쾌하게 규명을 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법치 체제를 살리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